자, 지수부등식 유형 오 번입니다. 우선 밑이 같게, 밑이 같게 만들어주는 게 제일 중요하고, 자, 근데 밑을 없애는데 문제는 밑이 일보다 클 때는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어. 근데 밑이 일보다 작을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이거지. 이렇게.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의 삼 제곱과 이의 오 제곱이 있으면 지금 현재 얘가 더 크고 밑이 없어져도 부등호 방향이 똑같다 이거지. 근데 이분의 일의 제곱하고 이분의 일의 사 제곱이 있으면 지금 현재는 이게 더 커. 근데 밑을 떼어내는 순간 얘가 더 크다, 바뀐다 이거지. 그래서 밑이 일보다 클 때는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지만 밑이 일보다 작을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는 거. 얘만 주의하면 됩니다. 자, 그럼 일 번 문제부터 보면 왼쪽은 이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이고 이거는 루트는 이분의 일 제곱인데 삼십이가 이의 오 제곱이니까 이의 이분의 오 제곱이야. 그럼 밑이 안 바뀌니까, 아, 밑이 일보다 크니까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뀐다. 자, 이 넘기면 삼 엑스는 이분의 구가 됩니다. 양변에 삼분의 일을 곱해버리면 x는 이분의 삼보다 작다가 정답. 자, 이 번 문제는 얘가 영 점 이는 오분의 일로 바꿔줘. 그래서 오분의 일에 사 엑스 마이너스 육 제곱이고 여기는 오분의 일 제곱이니까 오분의 일 제곱에 마이너스 x승이니까 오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 엑스승 된다. 밑을 떼어내면 사 엑스 마이너스 육은 마이너스 이 엑스보다 크거 나왔다. x 넘기면 사 엑스 플러스 이 엑스가 되고 육 나옵니다. 그래서 육 엑스가 육보다 크거 나왔다니까 x는 일보다 크거 나왔다. 그 다음 삼 번은 왼쪽이 삼분의 일의 세제곱이니까 삼분의 일의 육 엑스 제곱 될 것이고 삼분의 일의 x제곱 플러스 x가 되겠네. 그럼 밑을 떼어내면 바뀌니까 육 엑스 여기는 x제곱 플러스 x가 되는 거야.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가 영보다 크다가 되고 x로 묶으면 이렇게 되겠네. x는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크다니까 정답은 이렇게 되겠습니다.